안녕하세요. 빠른커피의 김사원입니다. 오늘 캡슐 커피로 시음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제 캡슐 커피 기기에 대한 어떤 사용법이랑 이번에 만든 캡슐 커피가 있어요. 그 캡슐 커피에 맞게 로스팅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제품 싱글 오리진 6종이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다이소 캡슐인데 먹어보면서 싱글 오리진 커피의 그 본연의 맛이 잘 나왔는지 testing하는 겸 소개할 겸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캡슐 머신에 예열을 하고요. 예열을 하고, 캡슐 머신은 알다시피 가장 쉽게 커피를 먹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예요. 전자동 머신이랑 거의 흡사한데 캡슐 머신이 좀 더 예열 속도 빠르죠. 예, 일단은 다이소 캡슐 커피 머신부터 한번 넣어가지고, 이거 스페셜티여가지고 500원인가 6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에스프레소로 추출해가지고 먹어볼 수 있게 하고요. 추출 시간이 캡슐 커피는 짧아요. 일반 에스프레소가 20에서 30초라고 하면 얘는 뭐 10초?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1온즈 넘어 1, 2온즈 나와가지고 제가 끊었는데, 예, 요거 보면 잘 나왔죠. 캡슐 잘 나왔고요. 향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를 여기다 담고 여기다가 캡슐을 빼고 그대로 2온즈 정도 타서 1대2 정도로 커피를 먹어보겠습니다. 1대2 가지고 커피를 쉽게 즐길 수 있고요. 그 본연의 맛이 잘 나올 수 있는지 머신 저희 6종인데 캡슐 커피마다 맛 차이가 있는지 한번 testing 해보려고 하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브라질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 브라질 캡슐 커피는 과연 어떤 맛인지 먹으면서 이야기 해볼게요. 브라질 커피 하면 어떤 느낌인지 아시나요? 원두를 저희가 담을 때 일반 캡슐 머신보다 좀 많이 담았어요. 많이 담아가지고 아마 색깔이 좀 더 진할 텐데 5.5g 담았거든요. 브라질 향부터, 예, 얘는 2온즈, 2온즈 넘게 타가지고 향은 일단 설탕이 졸인 향이 있죠. 설탕이 졸인 향이 강하게 납니다. 약간 진한 듯한 향이 나고요. 일단 물을 타가지고 아메리카노로 먹잖아요. 그래서 물 100에서 150ml 사이인데 저는 한 100ml 정도 넣은 것 같아요. 100에서 110ml 정도 넣은 것 같거든요. 아, 설탕 졸인 향이 단맛이 일품이네요. 단맛 나고요. 조금 이따 한번 더 testing 해볼게요. 브라질 했고, 그 다음에 브라질과 가장 흡사하다고 생각하는 과테말라. 얘도 고소한 커피인데 브라질이랑 조금 다른 고소함이거든요. 그래서 과테말라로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1팝일 때 화력을 안 줄이고 강하게 갔어요. 그래가지고 이 추출 시간이 짧았을 때 그 커피가 갖고 있는 본연의 맛이 다 응축돼서 살아나느냐 안 살아나느냐, 그걸 testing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저는 커피를 좀 알고 이 추출 방식을 알기 때문에 제가 알아서 손으로 끊는 거예요. 이게 몇 초 몇 초 이렇게 레시피처럼 알려져 있는데 사실 그건 아니고, 이게 보고 물처럼 어느 정도 됐을 때 딱 끊어주는 거예요. 얘는 물처럼 좀 빨리 됐거든요. 브라질보다 조금 덜 담겼다고 생각하셔도 되죠. 그래서 여기다 똑같이 넣어주고 1도니까 과테말라 커피고요. 과테. 마지막은 인도네시아 랑구르 커피를 해보겠습니다. 랑구르 커피라고 제가 인데, 커피가 제일 진하도록 로스팅이 되긴 했는데 과연 색깔도 조금 진하네요. 이런 커피는 이제 추출되는 모습을 보면서 좀 더 많이 추출해도 되겠죠. 양도 많이 담겼으니까. 1온즈는 넘었고요. 이게 제가 색 보고 끊는 건데 여러분들도 나름 커피를 즐길 줄 안다면은 이렇게 레시피에 의존하지 말고 색을 보고 하면 돼요. 1대2로 타면 되는데 얘는 같은 양 대비 물을 많이 타도 되는 거죠. 이제 이 네 가지 커피를 시음하면서 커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를 비교한다고 했을 때 뭐 여러 가지예요. 룰은 똑같이 추출해서 똑같이 맛보는 경우도 있고, 저처럼 그 커피가 가진 가장 베스트된 맛으로 추출해가지고 맛을 보는 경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커피가 추출해낼 수 있는 가장 베스트로 추출한 다음에 맛을 비교해봐요. 왜냐면 추출 때마다 맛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을 베스트 추출로 이미지를 그려놓고 추출을 합니다. 일단은 다이소 기준으로 해가지고 과연 무엇이 어떻게 다른지, 개성인 커피 맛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 일단 다이소 이름은 게이샤예요. 이름은 게이샤인데 부드럽고 첫 번째 추출해서 그런지 약간 박하 같은 향이 살짝 나는데 제 느낌에는 굉장히 부드럽고, 콜롬비아, 브라질은 향부터 달아요. 향부터 달고 고소하고 대중이 먹었을 때 가장 맛있다고 할 것 같아요. 브라질이. 저는 먹었는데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 덜 볶인 느낌도 없고 고소고소하고 굉장히 맛있게 잘 볶인 것 같아요. 두 번째, 과테말라. 브라질과 굉장히 유사한 맛이 나지만 이 단맛의 정도가 좀 다르거든요. 얘는 신맛이 있네요. 브라질은 신맛이 전혀 없는데 과테말라는 신맛이 나는데 굉장히 부드럽고요. 깔끔하네요. 그리고 단맛의 세기는 브라질이 더 있어요. 먹어보니까. 로스팅도 더 많이 됐고요. 과테말라는 조금 약한 듯한 느낌이 살짝 나네요. 그 다음에 랑구르. 신기하게 꽃향이 납니다. 신맛도 나고 꽃향도 나요. 그리고 뭐라 그럴까? 나무향이라고 할까요? 이 약간 삼나무 향도 나는데 body가 인도네시아 커피치고는 약한 편인데 굉장히 부드럽게 먹기 좋고 모닝커피로도 제격인 것 같아요. 색깔로 보면은 인도네시아 랑구르가 가장 강배전이고요. 그 다음에 브라질, 과테말라 이 순서인 것 같은데 셋 다 중강배전으로서 이렇게 물 타서 먹기에 딱 알맞은 커피 같습니다. 이건 세아도고요. 과테말라는 메디나라고 해가지고 그 유명한 농장의 커피예요. 그래서 살짝 신맛이 있고 부드러운 것 같고요. 인도네시아는 자바 지역 커피예요. 모카 자바 할 때 그 자바 지역 커피인데 꽃향이 나면서 신맛과 함께 body는 인도네시아 커피치고는 약한 거예요. 그래도 이 세 가지 중에서는 가장 독특한 맛이 나요. 괜찮은 커피. 브라질이 무난하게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단맛밖에 없어가지고. 콜롬비아 게이샤 커피, 얘는 이 세 가지랑 약간 경향성이 조금 다른 커피 같은데 부드럽고 과테말라 커피와 굉장히 유사한 맛을 갖고 있거든요. 부드럽고 향도 있고, 다이소 커피를 좋아한다면 저희 과테말라 커피 이거 구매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지금 공동구매 기간이어서 가격이 싼데 다이소 워낙 대량 생산이어가지고 가격이 저렴할 수 있는데 저희는 개당 650원에는 판매해야 되는 제품들이어가지고 소진 때까지는 아마 650원에 올려놓을 것 같고요. 먹어보니까 다이소 캡슐커피 게이샤를 좋아한다면은 저희 거 과테말라 커피 드시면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브라질은 우유랑 넣었을 때 굉장히 어울릴 것 같고, 인도네시아 랑구르는 아침에 카페인이 진한 커피를 먹고 싶다면 인도네시아 커피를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케냐 커피. 주로 맛볼 건 이제 케냐 커피니까, 케냐 커피 특징 아시나요? 케냐 커피는 약간 신맛이 나면서도 굉장히 걸쭉하고 고급 커피로 알려져 있죠. 케냐 커피는 보면은 굉장히 걸쭉하게 떨어지거든요. 기름기도 많은 거예요. 기름기가 많기 때문에 추출 좀 길게 해주고요. 케냐 커피는 향이 완전 달라요. 그 기존에 있었던 세 가지랑 완전 향이 다르고 확실히 고급 커피 향이 많이 나네요. 맛있으려나? 아무튼 먹어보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향이 완전 다릅니다. 콜롬비아는 우리들이 가장 익숙하게 먹는 커피 중 하나고요. 다이소 캡슐 커피도 콜롬비아 게이샤가 많이 팔릴 거예요. 왜냐면 콜롬비아가 우리한테 굉장히 익숙한 커피이기 때문에 콜롬비아 커피를 추출해가지고 빨리 끊어야겠네요. 콜롬비아 커피는 후일라 커피거든요. 후일라 지역에 있는 커피인데 향이 어떻게 되려나? 케냐 커피랑 콜롬비아 커피랑 둘 다 신맛이 있는데 이 신맛의 경향성이 달라요. 콜롬비아 커피는 citric한 산미가 좀 있고요. 케냐 커피는 인산 느낌이어서 혀를 약간 짓누르는 듯한 신맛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신맛의 경향성이 다른 거죠. 그래서 케냐 커피가 고급 커피로 인정받는 이유 중 하나가 신맛의 경향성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둘 다 신맛은 미세하지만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뜨거울 때 먹어서 모르겠지만 케냐, 콜롬비아 향부터 달라요. 케냐는 약간 묵직한 향, 콜롬비아는 가볍고 마일드한 향, 단맛의 여운과 함께 강배전된 커피인 것 같고요. 질감도 나쁘진 않아요. 부드럽고요. 그 다음에 콜롬비아 커피. 콜롬비아가 약간 신맛이 있고요. 그리고 찌르는 듯한 약간의 신맛이 있고 과하진 않고요. 케냐 커피가 오히려 신맛이 없고요. 향만 좀 특이하네요. 제가 봤을 때는 신맛을 싫어한다면 오히려 케냐 커피도 어울릴 것 같아요. 식으니까 신맛 나는데 이제 배전도가 높다 보니까 뜨거울 땐 잘 못 느끼고 식으면서 살살살살 느껴지기 시작하는데 혀 양쪽 끝에서 살짝 찌르는 듯한 신맛이 나오면서 여러 가지 빨간색 과일들이 연상되면서 애프터는 이제 카라멜 향이랑 달콤한 향으로 이제 끝나는 케냐 커피고요. 케냐 AA 브랑가 커피일 거예요. 콜롬비아는 후일라 커피인데 확실히 부드러운 느낌의 그냥 무난히 먹을 수 있는 커피. 그 무난히 먹을 수 있는 커피 중에 브라질 커피 있었잖아요. 걔랑 비슷하게 브라질은 단맛을 좋아한다면 브라질. 그럼 나는 오늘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먹고 싶다 이러면 콜롬비아 두 개 넣고 먹으면 딱일 것 같은 그 청량감이라고 할까? 깨끗함이 있어요. 괜찮습니다. 그러면 일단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말할 때 케냐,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브라질 뭐 이런 커피들은 라떼랑 같이 먹어도 괜찮을 듯한 느낌이 드네요.
어찌됐든 요 커피 5가지 인터넷에 저희가 판매하고 있고, 어찌됐든 제품들이 있으니까 비교하면서 먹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캡슐 제작해가지고 뭐 바로 testing 해보는 거니까요. 지금으로부터 영상이 한 6개월 이내는 이 영상 보고 먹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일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